안녕하십니까. 지난해 4월 민선 7기 제9대 구청장으로 취임하여 함께 잘 사는 중구, 행복한 중구를 완성하기 위하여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. 구민이 주인되는 행복도시 중구를 만들어가는데 저와 중구청 전 공무원이 힘을 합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존경하는 구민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다가오는 추석 코로나19로 많이 힘드시겠지만 극복한다는 희망을 잊지 마시고 부득이 고향을 방문하시는 분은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비록 몸은 떨어져도 마음만은 가깝고 훈훈한 한가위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